공장에 도착한 인삼의 첫 가공 과정은 잠기도록 물에 담그는 것.
사십 년 전에 캐나다를 가보니까 거기서 감자를 닦는데 물에다가 담가서 불려서 닦더라고. 지금은 잘 닦아지죠, 이게.
일 차로 육 년간 붙어있는 흙을 충분히 불리고 나면 이 차로 고압 세척기에 넣어 묵은 때를 벗겨내 줍니다.
먼저 두 번 해서 두 번. 근데 인건비가 많이 들고 잘 안 닦여지니까 모달 새로 달한 거예요, 저거에. 한 번에 닦아주도록 장치해 놓은 거죠.
고압 세척기의 새 모터 덕분에 한 번에 뽀얗게 닦아 나온 인삼. 차곡차곡 줄 세워 정리를 해놓고 물기를 쫙 빼주는데요. 그냥도 값어치 나가는 인삼이 과연 어떻게 변신할지 궁금해지는군요. 드디어 가공 첫 단계 증삼기에 들어갑니다.
이게 한 번에 찔 수 있는 게 일 점 삼 톤, 천삼백 킬로그램 되죠.
남다른 규모, 세상에 하나뿐이라는데요.
요거 이제 나하고 같이 합작을 해가지고 특허 낸 거죠, 특허.
특허를 받았다고요. 겉보기엔 여느 증삼기와 같아 보이는데 어떤 기능이 다른가요?
증삼기가 여기 이제 자동화 돼가지고 예열서부터 본열 들어가서 냉각까지 해서 완전히 나오는 거예요.
증삼기가 냉각까지 된다고요?
뜨거운 거를 꺼내면은 이게 전부 이 찐 홍삼에 손상이 좀 가요. 터지기도 하고. 근데 이 안에서 완전히 냉각, 식어가지고 나오니까 손상이 안 돼요. 딴 증삼기는 냉각까지 이렇게 자동화가 안 돼 있어요.
쪄진 홍삼에 열을 식히는 방법에 따라 홍삼의 품질이 달라지는 것에 착안해 예열부터 냉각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져 홍삼의 손상은 줄고 고품질 생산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다른 기능이 또 있다고요?
이건 완전 진공이에요. 그래서 완전 진공으로 하면은 증기가 들어와서 쪄지면 아무래도 이 저 사포닌이 좀 찌는 과정에서 밑으로 물로 떨어져요. 근데 완전 진공으로 하면은 거의 잘 안 떨어져요.
백 퍼센트 진공 상태에서 홍삼을 증삼해 최대한 약성을 지켜내는 것이 부자농부의 기술.
홍삼 성분이 손실이 안 되고 그대로 이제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진공 증삼기로 홍삼의 영양 손실을 최소화하라. 인삼을 증삼기에 넣은 지 다섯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증삼기 문이 열립니다.
냉각 과정까지 마쳤지만 잔열이 남은 상황. 상온에서 한 김 더 식혀줘야 합니다. 적절한 열을 가하고 순차적으로 열기를 잘 빼고 난 증삼은 표면 터짐 현상이 없이 매끈하게 잘 짜졌습니다. 이제 수분을 제거할 차례. 육십 도 온도에서 열 시간 동안 증삼의 겉수분을 빼기 위한 일 차 건조를 거쳐 이 차 오십 도 온도에서 이십사 시간 습기를 빼내는 저온 건조를 거칩니다. 홍삼을 만들기 위한 시간 싸움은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름 동안 볕이 들어오는 양건장에서 말리고도 일 년을 더 숙성해야 비로소 홍삼을 만날 수 있습니다.